하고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윤아입니다.
네, 오늘의 컨텐츠는 찬양을 듣고 그 생각들을 같이 나누는 컨텐츠로 준비했는데요. 어, 그러면 어떤 노래가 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너와 함께.
반주가 굉장히 웅장하네.
음.
전 노래 부르는 사람 되게 무섭게 생겼다.
네, 처음 보는 얼굴이에요. 어.
어, 느낌 있어.
아무도 모른다 생각해도
가사.
주님은 아셔.
음.
아무도 없다고 생각해도 주님은 계셔.
어, 가사가 굉장히 나를 찔리게 만드는구만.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이해하셨던
나도. <laughs> 좋다.
잔잔하고 좋다.
음.
아, 이런 잔잔한 찬양 굉장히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아.
어, 되게 심취하신 것 같아요. 되게 표정이. 어.
나의 아픔이 누군가를 위로한다고?
어, 이 부분. 주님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해서 피를 쏟, 쏟으셨다는 가사가 너무 지금 딱 와닿았어요.
네.
고쳐 새 사람 됐듯이
어,
그러니까.
너의 아픔은 누군가를
누군가를 위로해 수.
오,
하동균 같아.
좋다.
지나간 건데 그 너의 아픔이 다른 사람을 위로한다는 그 가사가 있었는데 저는 사실 그 가사가 되게 좋은 말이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싫어요.
저리 못 들었나요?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아픔은 누구나 겪고 싶지 않은데 내가 그 아픔을 먼저 겪어본 후에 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다고 하면은 사실 그 아픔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몇이나 있을까?
그죠.
약간 이런 생각에 그 가사에 꽂힌 것 같아요.
하동균 같아.
목소리 진짜 좋으시다.
선택하진 않아도 아픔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그 아픔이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찬양의 가사에서는 그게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수도 있다.
눈물 날 것 같아.
울어?
아니.
너무 웃는 거 아니야?
언제나 너와 함께 계신 예수님은 너의 모든 삶을
흘려.
이 부분 너무 좋아요.
알며 헤아리시고 위로하시며 다시 새롭게 일으키시네.
헤아리시고 위로하시며 다시 새롭게 일으키신다. 이런 생각 해본 적이 없어요. 뭔가 헤아리신다고는 생각했는데 그걸 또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더 새롭게 일으키신다는 부분이 좀 완전히 그냥 책임져 주시는 걸 전 생각이 드네요.
누군가를 위로해.
그러니까 예수님이
음.
주님도 우릴 위로하려 피를 쏟으셨네.
예수님의 아픔이 우리를 위로하니까 우리도 우리 아픔을 누군가에게 위로해 줄 수 있지 않은가 이런 찬양 아닐까?
십자가 고통이
약간?
근데 나는 아프기 싫은데.
우릴 고쳐서 사람 됐듯이 너의
맞아.
계속 나오네요, 이 부분이.
아픔은
그러니까요.
이게 약간 주제인 것 같아요.
누군가를 위로해 줄 수.
전 싫어요.
그러게 이 가사가 좀 많이 궁금하기도 하고 뭔가 의아하기도 하네.
네, 어, 네, 말씀, 말씀도 나오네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아멘.
오.
고삼 때 이제 대학교 그걸 지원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원하는 학교의 결과를 봤는데 떨어진 거예요. 이제 친구들 앞이니까 울지도 못하고 그냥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옆에 친구도 원하는데 떨어져가지고 아, 괜찮다고 나도 떨어졌다 이러면서 위로해준 적이 있었어요.
저도 친한 동생이 막 힘든 걸 이야기했는데 관계적인 문제였어요. 그냥 한참 들어주면서 그냥 같이 기도하고 제가 아는 선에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어느 날 저한테 그런 적이 있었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일하면서 관계적으로 힘든 적이 없었는지. 근데 저도 되게 많기 때문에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내가 어떤 마음으로 했는지를 또 그 걔가 이제 이해를 하고서 아, 나만 힘든 게 아니었구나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 그래서 사실 뭐 제가 해준 게 있어서가 아니라 너가 힘든 것처럼 나도 힘들고 우리가 다 같이 힘들어. 이걸 알게 된 순간 위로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왜 막 교회에서 이런저런 사역을 하다 보면은 힘들잖아요. 오히려 내 믿음이 떨어지는 것 같고 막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 같고 막 이러는데 뭔가 그럴 때 같이 이제 사역하고 믿음의 동역자들인 같은 청년들도 약간 그런 힘듦을 있다는 걸 보고 약간 서로 서로 뭔가 힘든 모습을 보고도 위로해줄 수 있으면서 약간 기도해주고 중보해주고 뭔가 같이 힘이 되어주는 약간 그런, 아 무슨 말이지?
이제
였던 것 같아.
이게 저는 전우회라고 하거든요. 전우회.
어, 전우회죠, 전우회.
뼛속까지 군인.
같이 사역하는 그 사역자들의 앞, 그 힘듦을 같이 공감해주고 서로서로 위로해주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예, 전우회죠.
음, 그러네. 전우회가 있네. 음.
이걸 뭐 사역자회라고 해야 되나? 새롭게?
고등학교 때 친구 관계로 힘든 적이 있었는데 어느 날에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는데 그 알고리즘에 광야를 지나면 그게 뜨는 거예요. 근데 원래 제가 유튜브로는 찬양을 잘 안, 안 듣는데 그럼 알고리즘에 뜰 이유가 없잖아요. 원래 많이 보는 게 뜨는데 근데 그게 뜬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들었는데 너무 약간 제 상황인 것 같기도 하고 너무 그 가사에 공감이 됐고 그래서 위로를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그 수요일 점, 저녁 시간마다 예배를 드렸는데 거기서 그 말씀 한 구절이 있었는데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 구절이 있었는데 그걸 고이 때 처음 보고 이제 애들이랑 막 기도를 했죠. 근데 그 구절 자체가 하나님도 막 모든 걸 겪으셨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구절이라고 생각해서 거기서 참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되게, 되게 마음이 되게 너무 힘들었어요.
음.
진짜 모든 걸 다 때려치고 싶을 정도?
음, 음.
이제 스스로 이렇게 좀 삶을 마무리하고 그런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마음을 먹을까?
맞아요.
왜 그런 마음이 들었을까?를 이해할 정도로 되게 힘들었는데, 예.
어, 맞아요. 그때 많이 힘들어하셨었잖아요. 음.
그, 그래서 맨날 자기 전에 맨날 기도하고 진짜 막 씻으면서 울 때도 있고 막 이랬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생각이 안 들게 하시더라고요.
어.
그런 생각이 이제 안 들고 그냥 하루 이틀, 일주일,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지나니까 칠월 달이 됐네요. 저는 제가 여기까지 못 버틸 줄 알았는데 또 어떻게 칠월 달이 됐네요.
네. 음.
그런 게 진짜 위로가 아닐까요?
어, 그쵸.
음, 맞, 네, 그런 것 같아요.
하루하루 버티게 하시고 또 힘을 주신 게 큰 위로죠. 저도 어, 옛날에 십자가에 왜 예수님이 굳이 돌아가셨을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아, 신이면 그 방법 아니더라도 뭔가 다른 방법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십자가를 딱 생각해 보니까 아, 진짜 만약에 십자가 없었으면 사람들이 아, 예수님은 아파 보지도 않으셨잖아요. 아, 예수님은 고통도 안 겪으셨잖아요. 이렇게 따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십자가는 찐인 거예요, 찐.
음,
예수님보다 사실 더 큰 고통을 겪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그래서 저는 요즘 들어서 그 사실을 들어서 너무 큰 위로를 받았고 요즘 들어서 하는 생각은 아, 진짜 힘들고 괴로울 때 예수님의 그 고통을 생각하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거 솔직히 아무것도 아니지. 다시 한번 일어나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좀 위로가 되고 다시 한번 좀 힘을 내는 계기가 됩니다.
음, 회사에서 좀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밥도 잘 안, 안 넘어갈 정도로 힘들었는데 어, 저는 그때 이제 예수님을 더 찾게 되더라고요. 찾게 되는데 예수님이 나의 아픔을 알아주실까라는 저는 그런 생각보다도 예수님이 왜 나에게 이런 힘듦을 주셨을까? 아, 나를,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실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 성경 말씀 묵상하다 보니까 연단이라는 표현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아, 예수님이 나를 좀 더 성장시키려고 나를 연단시키는 과정 중이겠구나 하면서 요즘 그런 상황을 좀 극복해 나가고 있고, 어, 다행히 회사에서도 좀 상황이 좀, 어, 수-, 수습되고 있어가지고 저는 모든 그 저의 인생이 그 예수님의 계획 안에 있다 생각해요.
음.
그래가지고 뭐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근데 아픔도 있을 거고 즐거운 일도 있을 거고, 근데 이제 그 과정이 다 예수님의 계획 안에 있고, 어, 나를 성장시키는 과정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작년에 입사하고 사람에 이렇게 좀 배척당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을 때가 있었는데 쉬는 시간에 막 기도하면서 메모장에 또 기도, 기도 제목 쓰기도 하고 막 주님 진짜 나 너무 외롭다고 너무 너무 힘들다고 막 그랬는데 점점 상황 자체가 이렇게 좀 회복되어지고 내 마음도 회복되어지면서 아 진짜 예수님 살아계셔서 내 마음을 계속 뭔가 위로해 주시고 또 나아지게 해주시는구나 약간 그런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그냥 기도하고 약간 이런 게 그냥 원래는 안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그렇게 하는 모습이 뭔가 변화됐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아직 새 사람이 안 됐는데. 네, 저 아직 새 사람이 이제 되지 않고 이제 그 세상의 때를 이제 조금, 아주 조금 벗었어요. 조금.
그럼 새 사람이 된 거죠, 옛날에 비해.
아, 그런가요?
네.
이제 항상 주말마다 구월동이나 뭐 홍대나 신촌이나 테마의 거리에 있, 있던 이제 제가 <laughs> 그래도 이제 토요일과 주일은 뭐 집에 있거나 아니면 이제 교회 와 있거나.
하, 구월동. 음.
근데 그러다 이제 마음이 아픈 거는 이제 친구들이 다, 다 이제 그쪽에 있는데 제가 이렇게 쏙 빠졌잖아요.
네. 네, 네.
친구들이 없어요, 이제.
이 질문을 딱 들었을 때 그 계기가 된 사건은 제가 이제 어, 대학생 때 어, 일본으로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일본어를 그래도 약간 배웠는데, 그리고 영어랑 막 섞어서 어떤 일본인한테 한 시간 반 동안 일 대일 대화를 했어요. 너무 뿌듯해서 그 사람이 다음 주에 교회를 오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됐다.
이랬는데 십 일 동안 한 번도 안 왔어요, 교회를. 그래서 제가 좀 어린, 스물한 살 때였거든요. 좀 어린 나이에 상처를 받았어요. 아, 내가 뭐 내 이름 알리려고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간 건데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냐. 막 원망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아, 이곳에 너가 지금 왜 와 있는지 내가 알고 있고 너가 뭘 성공시켜서가 아니라 너가 이 자리에서 나를 위해서 했다는 것이 나는 참 좋다. 너는 내 자녀라는 거를 옛날엔 문자적으로는 알고 있었는데 그때 너무나 강하게 왔어요. 그래서 그때 아, 내가 뭐를 하기 때문에 주님의 자녀가 아니라 내 존재가 그냥 주님 앞에 있을 때 주님의 자녀구나. 이거를 진짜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때 저는 그 계기로 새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 저도 수련회 때 같아요. 수련회 때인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여름 수련회였던 것 같은데 수능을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이제 제가 막 또 기도하라니까 또 기도했죠. 그래서 어, 주님, 음, 이제 고삼 때니까 저에게 비전을 알려주세요. 주님, 주님이 원하, 저에게 원하시는 길이 무엇입니까?
음.
저에게 원하시는 걸 말씀해 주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도를 했는데 어, 그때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 내가 시켜도 안 할 거잖아 라는 그런 음성을 저에게 주시더라고요. 그 전에 수련을 열심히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경험이 처음이었어. 근데 그 음성이 굉장히 저를 한 대 치는 듯한 그런 음성. 그때 이후로 기도가 안 되더라고요. 아, 그지. 내가 어, 굉장히 말은 이렇게 하고 기도는 이렇게 하는데 전혀 다른 행동으로 살고 있구나라는 걸 그때 느껴가지고 그때 이후로 좀 굉장히 겸손해졌던 것 같아요. 겸손해지고 나를 낮추는 그런 연습을 계속했던 것 같아요. 막 친구들하고 놀면서도 원래 저는 고집이 세가지고 야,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하는데 내려놓게 된 거죠. 아, 그래, 너네가 하자는 대로 하자 이런 식으로 내려놓게 되고, 예, 좀 그 이후로 교만했던 저의 모습을 내려놓고 더 낮아지고, 예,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 노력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스무 살 돼서 이제 초등부 서기가 됐는데 성경학교 때 이제 겨울 성경학교였는데 기도회를 하는데 이제 아이들이랑 같이 기도를 하다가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목사님이 이제 나 우리 선생님들과 전도사님 나 나와서 앞에 아이들 보고 기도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 보면서 기도를 하는데 뭔가 예수님의 마음이 딱 느껴지는 거예요. 믿음이 연약하고 작고 정말 작, 작은 아이들이 진짜 예수님 부르면서 기도를 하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저도 예수님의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그지? 음.
정말 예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이런 마음이겠구나.
그 이후로 뭔가 아이들 바라볼 때 약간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시선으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가, 찬양의 가사에서 아, 우리의 아픔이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위로가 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묵상하면서 아, 뭔가 우리가 라떼라고 하잖아요. 아, 뭐 라떼 이렇게 힘들었는데 너도 알고 보니까 이거야, 이런 위로가 아닌 것 같아요. 뭐냐면 힘들어하는 사람이 얼마나 힘든지를 경험한 사람은요, 누가 이야기를 들어주는 게 너무나 귀중한 걸 알잖아요. 그렇게 이야기를 들어주다 보면 나에게도 그런 아픔이 있었음을 알게 될 때, 그거를 발견하게 될 때, 아, 주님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하면서 위로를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좀 그런 절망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고 함께 해주는 것 자체가 그냥 위로가 되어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떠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래서 이 찬양에서 말하려는 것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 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과 함께 해줄 때 그것이 큰 위로가 된다. 저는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어, 찬양을 가사를 들으면서 어, 나누어 봤는데 어, 같이 좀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두 가지 정도 기도 제목을 놓고 저희가 어, 이 찬양 가사에 대해서 묵상을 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할까요? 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먼저 말할 수 없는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청년들 위해서 기도합시다. 어, 무섭고 살벌한 세상 속에 나 홀로 버려졌다고 생각하는 청년이 혹시 있나요? 어, 주변에 그 누구에게도 손 내밀지 못한 채 괴로워하고 있는 청년들이 있나요? 이 시간 아픔을 당한 모든 청년들이 주님의 따뜻한 동행을 느낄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변치 않는 약속입니다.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고통과 아픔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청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으로 괴로워하고 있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외딴 섬에 홀로 남겨져 있는 것처럼 힘들어하고 있는 청년들을 주님은 바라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너무 답답해서 소리라도 크게 지르고 싶은 그 마음, 눈물 흘리며 투정하고 싶은 그 마음, 주님은 알고 계시죠? 오늘 찬양에서 고백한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기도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임마누엘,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 아무도 없다고 생각되는 그곳에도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고백하는 청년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나와 영원히 함께할 수 없고 내 만족을 채워줄 수 없음을 인정하게 해주세요. 그 대신 힘들어하고 있는 청년들이 그 순간에도 변함없이 함께하고 계신 주님을 발견하게 해주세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아갈 때 주님이 감당할 수 없는 그들의 커다란 아픔을 대신 짊어져 주실 거라 믿습니다. 오 주님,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네, 다음으로 한 가지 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 사건은 함께 하심으로 인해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간과 함께 하셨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할 때 우리는 함께 하셨던 그 사랑이 진짜였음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함께 해줄 때, 그런 존재가 될 때 그 사람은 우리로 인해 위로를 받게 됩니다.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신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와 함께하는 삶 살게 해주시옵소서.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옵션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마음으로 함께하는 삶 살게 해달라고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오 주님, 살다 보면 내 몸 하나 신경 쓰기에도 정말 버겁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는 것이 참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굳이 누군가에게 다가가는 것이 싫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오늘 찬양에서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존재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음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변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내가 어떤 능력이 있어야만 누군가와 함께 있어줄 수 있다는 착각을 하지 않길 원합니다. 그저 함께 있어주고 이야기를 들어주며 그 문제를 놓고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내가 속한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품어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게 해주세요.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믿고 순종할 때 힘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 주님, 우리의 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갑니다.
이 모든 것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에게 위로가 되어주시고 우리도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어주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